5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대한예수교장로회 일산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입니다.
어버이 주일의 제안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국교회 교단들은 정통적으로 교회에서 구원사적 교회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절과 성령 강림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교단이 정한 특별주일로 여전도의 주일, 선교주일, 장애인 주일 등이 있습니다. 또 지역사회의 계절과 문화와 역사에 따른 신년, 그리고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 가정의 달, 종교개혁, 추수감사 주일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 5월 둘째 주일을 지내는 어버이 주일이 한국의 문화적 요구에 따른 독특한 전통이며 훌륭한 자랑거리이기도 합니다. 어버이 주일은 전 주일은 이제 대개 어린이 주일로 지키고, 어버이 주일 다음에는 스승의 주일과 그 다음에는 가정의 주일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어버이를 위한 주일을 제정하고 지키는 것은 어버이들의 소망인 가정의 회복과 건강한 영적인 가정을 도모하고 효가 사라지는 시대에 효교육의 부흥을 위함입니다. 어버이 주일에는 세상의 어버이들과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를 특별히 자녀라 부르시는 의미를 되새기게 하고 뜻깊은 시간들을 가지게 합니다. 어느 시인은 아버지의 고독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었으니, 아버지 노릇하기가 참으로 힘들고 아버지란 울 장소가 없기에 슬픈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현대 변화무쌍한 시대에 살고 있는 초고령 사회로 접어든 대한민국의 어버이들께서는 빈고 고독고 무이고 병고라고 하는 노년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젊은 세대에게 존경을 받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해야 하지만 세상은 그리 넉넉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버이날 선호의 선물 1위는 3년 연속 현금인 반면에 최악의 선물은 책으로 열심히 살라는 압박감과 돋보기를 꾀하는 불편함 때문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만고불변의 진리의 성경의 말씀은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으로, 첫째, 부모 공경하면 땅에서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5장 16절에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라고 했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계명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20절에 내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저는 부모님의 생전에 예수를 믿게 했고 그리고 구원을 받게 하여서 베트남의 어머니 구원을 기념하여 교회를 세우고 아버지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기념교회를 필리핀에 세워드렸습니다. 그리고 장인, 장모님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을 기념을 하여 케냐와 인도에 교회를 세워 기념했습니다. 그리고 매년 제사가 아니라 매년마다 쌀을 사서 어머니와 아버지의 이름들로 기념하여 구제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가장 큰 선물은 신앙과 믿음으로 초대하여 구원받게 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금년에도 부모님을 살아생전에 예수 믿게 하고 구원받게 해드리고 그리고 부모님이 좋아하는 돈도 드리고 예수 믿어 천국 가게 하는 일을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5분 메시지. 지금까지 대한예수교 장로회 일산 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였습니다.